안녕하세요, 임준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뭐뭐다는 지적이 있다, 지적이 많다, 뭐뭐다는 점을 지적하다 라는 문법을 볼 텐데, 이 지적이라는 말을 잘 알면 금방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이 지적이라는 것은 문제점을 말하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문제점이라는 것은 뭔가 잘못된 것, 고쳐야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. 자, 문법 설명을 보시면요, 잘못된 점이나 고쳐야 할 점을 가리켜 말하다 라는 의미로 지적이라는 말을 사용한다 라고 얘기했죠. 자, 어떤 잘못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암기식 교육, 이 암기라는 것은 외우다 라는 의미인데요. 자, 무조건 외우세요, 이만큼 외우세요 하는 교육은요, 창의성에 나쁜 영향을 줍니다. 문제가 돼요, 잘못된 거예요 라고 말하는 것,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. 암기식 교육은 아이들의 창의성에 나쁜 영향을 준다는 지적이 있다. 자, 이것을 좀 바꿔서 표현하면요, 교육 전문가들은 암기식 교육이 아이들의 창의성에 나쁜 영향을 준다고, 그것이 문제라고, 잘못되었다고 말해요. 지적한다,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자, 전기 자동차는 아주 조용합니다. 그런데 이게 문제가 될까요? 네, 오히려 위험할 수 있죠. 자, 그래서요, 전기 자동차의 무소음, 소음, 노이즈가 없다라는 건데요. 무소음은 오히려 안전을 위협할 수 있다는, 그것이 문제라는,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이죠. 지적이 있다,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. 자, 이것을 좀 바꿔서 표현하면 어떤 사람들은 전기 자동차가 전혀 소음이 없는 것이, 이것이 무소음이죠. 오히려 위험할 수 있다고 지적한다. 그것이 문제라고 말한다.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 원자력 발전소는 문제가 있어요. 뭐가요? 돈이 많이 드는 것이 문제고요. 위험할 수 있는 것이 문제가 될 수 있겠죠. 그런 문제를 말하는 것을 지적하다라고 하는 거죠. 자, 원자력 발전소는 설치비와 관리비를 생각한다면 다른 발전 시스템보다 오히려 비용이 많이 들 수 있다는 지적이 있다라고 있고요. 이 발전이라는 것은 generate, 전기를 만들다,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. 선생님은 나의 리을, 리을 받침 발음에 문제가 있어요 라고 잘못 고쳐야 될 점을 말하고 있죠. 지적하셨다 라고 얘기했고요. 자, 코치는 그에게 수비할 때의 자세가 잘못되었다, 고쳐야 된다고 말했어요. 지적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배운 문법은요, 문법, 문형이라기보다는 중요한 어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지적이라는 것은 잘못된 점을 말하다, 문제점을 말하다, 고쳐야 할 점을 말하다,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문법을 가지고 돌아올 텐데요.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